스페이스X와 엑스아이가 합병을 추진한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음, 그러면 테슬라는? 안녕하세요. 아께서 미국 주식 테슬라 투자하는 짠짠짠 투자입니다. 아, 저번 주에 실적 발표하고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laughs> 어마어마한 소식이 어, 나왔습니다. 어, 테슬라와 스페이스X 그리고 엑스에이아이 세 개 회사가 합병을 한다는 소식이었는데요. 근데 이제 세 개 회사가 합병한다고 소식이 나오고 그 다음엔 또 스페이스X와 엑스아이가 합병을 추진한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음, 그러면 테슬라는 또 거기서 또 테슬라 빠지는 거 아닌가 또 이런 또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스페이스X와 엑스에이아이는 합병 추진이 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여기에 찬성 의사를 표명을 하였습니다. 엑스에이아이와 합병을 논의 중이라는 보도에 일론 머스크가 어, 맞다고 예 이렇게 했거든요. 어, 이렇게 스페이스X와 엑스아이는 일론 머스크 트윗으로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는데요. 음, 그럼 테슬라는? 어, 그럼 테슬라는 상, 같이 합병하는 거 아닌, 아, 합병 안 하는 건가? 이, 이런 또 걱정이 생기잖아요. 음, 그런데 또 증거가 나왔습니다. 어, 어떤 트윗에 어, 이십 년 내에 어, 테슬라와 스페이스X, 엑스아이가 음, 이백조가 아, 되는 것이냐 그랬더니 일론 머스크가 이 트윗에 예 그랬거든요. 어, 그러면 또 테슬라도 합병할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근데 그게 언제 될지는 아직 음, 모르겠지만요. 그런데 이제 또 여기에 만약에 스페이스X와 어, 테슬라가 어, 합병을 하면 음, 우리나라에서는 매각을 당해서 양도소득세를 어, 낼 수 있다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켓넷도 그런 합병으로 인해서 어, 우리나라 음, 기재부가 그렇게 어, 양도세를 내야 된다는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도, 양도소득세를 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이 또한 또 <laughs> 어, 걱정입니다. 그죠? 음. 근데 이게 루머이기 때문에 아직 어, 확정적이고 확실한 어, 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음, 유월 달에 어, 선명하게 어, 드러내기까지는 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증여를 해야 되나 했더니 또 그 증여를 지금 한다고 해서 어, 유월 달 합병까지 어, 몇 개월 안 남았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또 법이 바뀌어서 일 년 후에 어, 그 양도소득세를 안 내려면 증여하고 일 년 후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 또 어려운 <laughs> 문제가 어, 발생이 어, 됩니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나왔으니까 어, 기다려 보는 수밖에 없고, 음, 최고의 방법은 음, 스페이스X와 엑스아이가 어, 합병을 한 후에 음, 테슬라가 어, 역합병, 이 스페이스X, 엑스아이를 역합병을 하면 어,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음, 그리고 스페이스X 상장 소식에 어, 그렇게 말한 사람도 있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좋을 것이고 그렇게 안 되더라도 음, 좀 기다려 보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명확한 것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음, 우리는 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봅시다. 이백조 달러가 되는 테슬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론 머스크는 차세대 에이아이 칩이 우주용으로 개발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와, <laughs> 일론은 이렇게 음, 정말 수가 뭐 백수, 천수, 정말 미래를 내다보고 이렇게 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음, 일론의 수를 믿고 음, 합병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이렇게 에이아이 칩이 우주용으로도 어, 칩을 음, 개발한다고 하니 이것이 다 음, 스페이스엑스와 이 테슬라의 합병을 염두에 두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일론 머스크 건식 전극 제조 문제 해결 완료하였습니다. 엄청나게 아, 어려운 숙제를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팀이 해결하였습니다. 정말 이론이 정말 믿음이 가고 정말 든든한 음, 테슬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음, 이 어려운 숙제를 해결한 어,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음, 믿고 어, 갈 수 있겠죠. 일론 머스크가 음, 리튬 배터리 생산 기술의 주요 돌파구인 건식 전극 공정을 어, 대규모로 작동시키는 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매우 어려운 것을 해결하는 사람 누구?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팀 아니겠습니까? 머스크 삼 년 뒤 메모리 부족, 지정학 위험, 자체 칩 공장 건설 계획. <laughs> 이렇게 일론 머스크는 음, 칩도 어, 자체적으로 어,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테라팹 음, 테슬라에서 어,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직 계열화, 아, 모든 어, 것을 음, 테슬라에서 다 자체적으로 어, 생산을 해서 음, 비용은 낮추고 마진은 높여서 수익 극대화하는 어, 려는 일론 머스크 계획. 우리는 그 계획을 그냥 믿고 어, 기다려주기만 하면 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강세장 연장 원한다. 금리 인하 요구 폭탄 발언. 음, 에프오엠씨 동결 직후 나온 강경 메시지입니다. 팔월 임기 오월에 종료되죠. 음, 그래서 파월 이후에 연준 의장 임명하였습니다. 어, 이 사람은 금리 인하에 좀 보수적인 어, 매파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어, 트럼프가 어, 왜 이 사람을 뽑아줬겠습니까? 금리 인하 안 하면 왜 어, 뭐하러 뽑아, 뽑겠습니까? 금리 인하 어, 하라고 뽑아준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의 뜻을 받들어 금리 인하 해줄 것이라 믿습니다. 테슬라 처음으로 에프에스디 유료 구독자 공개를 하였습니다. 어, 테스, 에프에스디 구독 어, 활성자 숫자는요, 백십만 명이라고 하는군요. 작년 팔십만 명에서 이렇게 어, 에프에스디 숫자가, 구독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X, 모델 S 어, 단종돼서 음, 서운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일론은 큰 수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음, 수를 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델 X, 모델 S 어, 대신 모델 쓰리와 모델 Y로 정말 대중성 있는 차로 어, 전 세계의 판매량을 늘려서 구독자를 음, 늘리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구독료도 어, 매달 어, 구독료 내는 걸로 음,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유럽, 그리고 중국, 그리고 한국 음, 모델 쓰리 와이로 구독자를 늘릴 것이라 믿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다 계획이 있군요. 유럽의 테슬라 소유주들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배포되는 것을 확인했는데 놀랍게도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Y의 오토파일럿 뱅크 용량이 이전 모델보다 거의 두 배나 커졌습니다. 음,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에프에스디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어, 유럽에 정말 에프에스디 승인되면 모델 쓰리와 모델 Y, 어, 유럽은 또 음, 그렇게 큰 차 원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모델 쓰리 와이 판매량도 늘고 구독료도, 어, 에프에스디 구독료도 어, 폭발적으로 늘릴 거라 어, 예상됩니다. 중국과 한국도 에프에스디 그러면 승인되겠죠. 음, 일론 머스크가 이런 트윗을 날렸습니다. 태양은 에너지의 한 원천이 아니라 바로 그 에너지의 원천입니다. 이렇게 트윗을 날렸는데요. 이 트윗을 보고 날린 것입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전 세계 나머지 국가들을 모두 합친 것보다 두 배 이상 많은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했습니다. 태양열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 중국은 이렇게 테슬라가 하는 거 다 따라하고 있습니다. 음, 테슬라가 자율주행하니까, 아니 전기차 하니까 전기차하고, 자율주행하니까 자율주행하고, 옵티머스 로봇 만드니까 로봇 만들고, 이렇게 태양열 에너지에 어, 또 온 신경을 쓰니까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요, 어, 우리나라는 음, 따라하기는커녕 에프에스디 승인 안 하려고 우리나라 자동차 어, 기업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말 정말 지금이라도 테슬라를 따라해서 에프에스디 어, 승인해서 그거를 보고 배우더라도 어, 승인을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걱정입니다. 이 스마트 어, 피플 국민들을 따라가지 못하고 정말 걱정입니다. 그죠? 음. 그리고 솔라시티를 일론 머스크가 인수했을 때 그때도 참 말이 많았습니다. 왜 인수를 하냐, 그죠? 음. 그렇지만 지금 보니까 이렇게 선명하게 에, 보이고 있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하는 것은 반대하면 안 되겠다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솔라시티 인수해서 음, 에너지 정말 폭풍 성장 오십 퍼센트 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일론의 에, 수는 음, 정말 백수천수 미래 앞두고 있으니까 어, 반대하지 않고 기다려 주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장난치는 게 아니다. 스페이스엑스는 궤도 데이터 센터 전용 대규모 위성군을 발사 및 운영하기 위한 허가를 에프씨씨에 신청서로 제출했습니다. 드디어 현실이 됩니다. 다음은 테슬라 테라팹 차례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음, 우주 데이터 센터, 센터도 어, 설립하고 음, 이게 다 어, 성공할 것이라 믿습니다. 그죠? 음, 일론 머스크는 다 어, 실행에 성공을 하였기 때문에 이게 시간 문제 에, 이라고만 생각 들고요. 이렇게 스페이스엑스와 어, 테슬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어, 관계가 어, 되어 가, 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론 머스크 주말에도 거의 일했어요. 불과 몇 시간 전에야 팔로알토에 있는 테슬라 엔지니어링 연구소를 어, 떠났습니다. 아, 이렇게 이십사 시간 음, 일하는 일론 머스크. 우리는 이렇게 불철주야 어, 일, 일을 하는 일론 머스크를 어, 믿고 이렇게 테슬라에 어, 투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보다도 더 많은 일을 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 그의 기업을 하나가 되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음, 우리는 일론 머스크와 일론의 회사를 믿고 계속 음, 팔지 않고 투자를 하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